거룩한 주일을 허락하사 믿음의 권속들이 한자리에 모여 예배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세상의 분주함을 뒤로하고 오직 주님만 바라보며 나아가오니 이 시간 저희의 마음을 정결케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에게 믿음을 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보이지 않는 것을 믿음으로 바라보게 하시고 어떠한 시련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굳건한 신앙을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세상이 주는 일시적인 복이 아니라 하나님과 동행하며 누리는 영원한 하늘의 복을 사모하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이 시간 선포되는 생명의 말씀에 집중합니다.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라 하셨사오니 전해지는 말씀이 저희 영혼의 양식이 되게 하소서. 말씀을 전하시는 목사님을 성령으로 붙드시고 저희는 열린 마음으로 그 말씀을 받아 삶의 현장에서 순종의 열매를 맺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